뭘 이게 불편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그냥 의상을 입지 않았습니다.
야, 이건 피식중을 탓해라. 우리 탓하지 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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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내 방송에서 그런 말해. 어, 불평한 새끼가 잘못이지? 이러면서.
혹시 몰라서? 혹시 몰라서. 혹시.
응. <laughs> 맞아. <laughs> 어, 여긴 안 그래? 말해주면?
아이고, 만원 감사합니다.
어, 아유, 아유, 주인님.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박대가리였습니다.
이미 이미 상병. 깍! 깍! 맹수다! 맹수다! 아, 맹수다! 야, 얘 어떻게 해?
했는지 안 했는지는 안 알려줄게요. 막 이렇게 자기들끼리 떠들고 있다가 나 이렇게 닭가슴살 카페에서 데워가지고 올라갔는데 올라자마자 갑자기 싹 조용해지는 거 알아? 날 보자마자? 날 보자마자 갑자기 조용해져. 그러더니 막내 애가 갑자기 웃어야 되면 이렇게 의자를 빼줘. 의자를 빼주더니 언니 여기 앉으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고마워 이러고 딱 앉았다? 앉자마자 내가 앉자마자 우르르 다 나가더라. 우르르 다 나갔는데 거기 막 점, 저녁 시간이 좀 빨랐거든요. 저녁 시간이 다섯 시였어요. 다섯 시. 불도 안 켜져 있어가지고 그 어둑어둑한 곳에서 혼자 닭가슴살 뜯고 있는데 진짜 서러운 거야. 너무 서러운 거야. 그래가지고 진짜 눈물이 여기까지 찼었거든? 진짜 리얼로 눈물이 찼는데 거기서 울면은 내가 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안
초등학생 때부터 쇼타를 좋아했어서.
근데 왜 덩길 손절하냐
네?
아니 동계 손절이 아니고 애초에
키키키키윽.
저는 제가 쇼타 할 때부터 쇼타 좋아했어요.
던겔 애들이 절 안 받아줘요. 저도 몇 년 전에 던겔 자주 생각보다 들어갔는데 들어갈 때마다 생, 지랄하는 거예요, 애들이, 던겔러들이. 그래서 씨발 왜 지랄이냐고 물어봤는데 약간 문재인이 수산시장 돌아다니면서 악수하는 꼴이라면서 다시는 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덩길주해. 가.
<laughs> 그래서, 그래서 좀 역겨워서 그 뒤로 안 갔습니다.
한 달에 이틀 쉬는데 쉬어도 딱히 할 게 없어서 일한다고? 봐봐, 저렇게 여자친구가 없는 사람은 저렇다고. 여자친구가 없고 막 이러면 같이 만날 사람이 없는 사람은 어? 쉬는 날에도 저기 아 씨발 그냥 어차피 할 것도 없는데 그냥 회사 가서 일이나 하고 돈이나 더 벌어봐야지 이런다니까. 어, 웬일이야. 불쌍해 죽겠어. 제발 제발 만드세요. 저요? 저는 그렇다고 일 뭐 그냥 저는 그냥 뭐 지금 방송이 일이라고 하면 일이겠지만 전 재밌어 하잖아요. 좋아하잖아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빨리 제발 꺼지세요. 제발 방종하세요. 제발 자세요. 이렇게 하지. 옹알이 몸상이요. 제발 주무세요. 그러니까 남자. 아, 잘 거예요. 잘 거예요. 하면서 혼자 밤샜다가 길길길길 거리면서 막.
카이사 한국 이름이 수지라던데 왜 수지인가요? 지수님이랑 반대로 살아가겠다는 의미로 수지인가요?
옛날에 제가 한국에 넘어갔을 때 지수 어머님이 카에데라는 말을 그 이름을 좀 부르기 힘들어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그 지수 반대로 쓰지잖아요. 그러니까 그걸로만 하셨는데 뭐 결국은 카레라고 부르, <laughs> 부르셨죠.
그쵸, 그냥 카레 카레.
카레. 카레는 먹는.
카- 카레죠. 뭐 어른들은 그냥 카레라고 불러요.
음, 카레.
카레야 카레야. 이 카레가 편해요. 어.
아, 간다, 간다. 잠시. 네, 먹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받았어. 야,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그치? 받았어. 나 이제 옷 입을게.
피자 피자 다 구웠어요. 사, 뭐 먹으세요. 존마팅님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너무 이쁘시. 어, 너무 감동적인데? <laughs> <laughs> 너무 귀여우신데? 어, 너무 귀여우신데? 아, 감사합니다. 어, 어, 너무 귀여우신데? 어.
저도 여러분들, 어? 지스타 가면은 님들도 보실 수 있잖아요. 저희한테 빼빼로 받는 영상 나왔는데 너무 예뻐. 와, 개쩐다. 근데 진짜, 근데 요새 세상이 진짜 많이 바뀌어가지고, 아니, 바뀌었다기보다, 아, 진짜 알겠니? 라고 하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찌 슬리퍼 너무 불편해가지고 못하겠다고 여기서 갈아 신었.
대부분이야. 아니 세부님 저거 입어보라는 거야. 저 뭐냐? 약간 여성용 아디다스 그거 있는데 어. 저 막 입어보라고. 어.
세봉슈
어. <laughs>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네. 저걸 어떻게 입다고 내가. 어.
전혀 안 맞을 것 같아요.
네, 혁준님한테 전혀.
고학준 선수한테 입히려고.
예, 예. 음.
같은 색깔 없나? 오버워치 하시는 분들 그냥 죄송합니다. 제가 총잡이 분들은 잘 몰라요. <laughs> 오버워치를 안 해. 제가 유일하게 안 한 블리자드 게임이 오버워치라 가지고.
좌이장님께서 삼각 팬티 좋아해? 천 원 감사합니다. 아무도 좋아하는 건 아니고 이제 그냥 굳이 속옷 이야기를 하자.
Well, you know what? Miz cannot be too happy about this impressive list of talent that is gonna be in this battle royal, because he's gonna face, have to face the winner, the best of this bunch. Well, listen, The Miz is a fighting champion. Miz simply wants the Intercontinental Championship to be highlighted like it deserves to be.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 나.
아, 뭔 소리야, 내롱님. 이런 이딴 사진 쓰면서 흥분을 감추지 못하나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천 원 감사합니다. <laughs> 호시기님 천 원 또 감사합니다.
팬티 벗고 똥 싼 얘기를 정말 좋아하시겠군요.
아! 다 오해입니다. 오해, 여러분. 누가 보면은 다 변태인 줄 알겠어, 내가. 또님 감사합니다. 에코 로코. Two, three, four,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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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yes, sir. Three, four, ready. Two, four, three, four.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Captain Timo. Swiftly. Two, two. 에고, 죄송해요.
어, 탈 수 있나? 어? 어, 이거 생각보다 눈에 안 띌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있으면은?
야 도대체 뭐라면 내가 컵라면에 물리고
어, 아니네, 눈에 띄네? 수기다. 야, 죽어라! 죽어라! 우리 수기탄 많다, 수기탄 많다. 쿠킹! 아! 쿠킹! 아! 안 죽네. 데스캠! 시점 변경 브이킬러 일 인칭 삼 인칭을 과연 몇 대 맞았는지 볼까요?
얘도 날 보고 있었네. 한 대 맞았네요, 한 대. 아, 수류탄 너무 멀리 던졌다.
놈들이 기절했군. 하지만 저놈들은 눈먼 네 할머니가 아니라 적들이야. 처치해. 예쁘고 멋진 녀석이군. 이제 폭탄을 벽에 튕기도록 한다. 구석에 숨은 적을 잡기 아주 좋지. 놈은 자기가 숨어 있는 걸 우리가 모른다고 알고 있다. 처치.